네, 안녕하세요. 저희는 국방과학연구소 민군협력진흥원에서 나왔고요. 저희는 이제 군 기술을 민간에 이전해서 기술 이전을 통해서 민수 매출을 발생시킨 업체들을 이렇게 다 전시를 하러 나왔고요. 우선 대표적으로는 플라즈마 기술이 있는데, 플라즈마 기술을 직물 형태로 이렇게 짜서 이것처럼 보시면 이제 손이 다쳤거나 아니면은 뭐 상처가 났을 때 플라즈마를 발생시켜서 제독살균을 해서 상처가 또 아물 수 있게 하는 효과를 볼 수 있는 제품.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적외선 카메라라고 해서 군 기술을 적용했는데 이제 핸드폰에 직접 착용할 수 있는 조그만 카메라를 장착한 i3 시스템이라는 업체 제품을 갖고 나왔고요. 그리고 저희는 군 기술을 민간에 이전하는 spin-off뿐만이 아니라 민간 기술을 군에 접목시키는 spin-on, 그리고 민이랑 군이랑 함께하는 spin-up, 이런 개발 사업들을 하고 있습니다.